아빠.
응?
아빠.
응?
우리 한번 나가는 거 어때?
나갔다 올까?
그럴까? 우리 둘만 갔다 올까? 우리 그냥 산책, 산책하고 올까?
둘이 바, 둘이 산책 갔다 와?
응, 그럴까?
그럴까? 그러자. 산책 가자. 우리 둘이 나가는 거야?
우리 둘이 나갔다 오자.
그래, 알았어. 가자.
나갔다 오자.
준비해.
넌 아닌데?
호두, 왜?
누가 보면 독립운동이라도 하는 줄 알겠어.
누나랑 아빠 뭐 무슨 얘기 했는데? 뭐, 뭐?
응. 호두. 호두도 산책갈까?
에이그.
산책 갔다 올까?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가자.
이제 줍고 내려간다.
<laughs>
목 줍고 내려간다. <laughs>